자, 363번입니다. 363번. 자, 보면은 빨간 공을 6개, 파란 공을 3개, 노란 공을 3개가 들어가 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는 시행을 하여서 다음 규칙에 따라 ABC가 점수를 얻는다. 근데 여기 보면은 빨간 공을 X, 파란 공을 Y, 노란 공을 Z라고 놔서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빨간 공이 나오면 파란 공이 나오면 노란 공이 나오면 각각 얻어지는 점수가 나오는데 A는 3, 2, 2이야. 그럼 빨간 공이 X니까 3X, 파란 공이 Y니까 2Y, 노란 공이 Z니까 2Z. 그래서 3X, 2Y, 2Z가 A 점수예요. 그럼 같은 방법으로 B는 이렇게 돼 있어. 1점, 6점, 2점. 그럼 1X, 6Y, 2Z. 그래서 X, 6Y, 2Z. 같은 방법으로 C에 대한 것도 해도 1X, 2Y, 6Z가 돼서 이렇게 됩니다. 그럼 각각 어느 색깔을 가지고 있으면 점수가 유리한가를 보니까 A는 빨간 공이 많으면 유리하고요. 근데 뭐 비슷해. 그래도 빨간 공이 나오면 유리해. 그리고 B는 파란 공이 나오면 유리하고 C는 노란 공이 나오면 유리한, 이렇게 각각 유리한 점이 좀 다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문제를 풀어볼 건데 얻은 점수의 합이 처음으로 24점이 이긴대야. 이상의 사람이 나오면 시행을 멈춘다. 게임 끝나요. 근데 얻은 점수의 합이 24점인 사람이 A뿐이다. 그 말은 뭐야? A가 우승을 하는데 혼자 우승을 해야 돼요. 동점이 나오면 안 되고 혼자 우승을 해야 돼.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X는 6이고 Y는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고 막 이런 게 나와 있어. 왜 나온 거냐면 얘는 출제자잖아. 출제자니까 중간 과정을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여기에 결론을 내버린 건데, 근데 이제 또 우리 반에 또 궁금한 친구도 있었고 선생님도 궁금한 점이 있어서 요 정답을 출제자가 여기까지 만들어내는 과정이 난 궁금해서 그래서 찾아보자 해서 같이 찾아보게 된 겁니다. 그럼 내가 어떤 구조를 통해 알아낼 거냐? 자, y가 최대 3개인데 여기서 보면 3개가 되면 안 되고 z도 3개가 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럼 내가 만약에 y가 3개이면 어떻게 되나 점수 계산을 좀 한번 해보려고.
Y가 근데 커질수록 B가 유리하다는 건 아까 설명했죠. 그러면 Y가 커지면 3이면 A는 6점을 받고요. 얘는 18점을 받고 여기도 6점을 받아서 A하고 C가 동점이고 그 다음에 B가 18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안 되겠어. 우리는 A가 우승하게 하고 싶잖아. 그래서 A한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이 X를 무자비하게 퍼붓습니다. 근데 X는 최대 들어가 봐야 몇 개냐면 6개밖에 안 되거든. 그래서 6개를 퍼부어줘가지고 A한테 지원 사격을 하는 거야. 그럼 A한테 지원 사격을 하면 6개를 하면 6, 3, 18이니까 플러스 18. 그 다음에 여기는 6. 그 다음 여기도 6. 그러면은 A가 이기는, 우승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우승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돼? 이거 뭐야? 공동 우승이야. 공동 우승이야. 알겠지? 이러면은 공동 우승이야. 그 말은 뭐예요, 여러분? 봐봐. 아니, 그럼 선생님, X한테 6개를 주고 그 다음에 Y한테 3개를 주면 어떻게 됩니까? 응? 그러면 얘, 이 색깔, 요게 이게 둘이 바뀌는 거밖에 더 돼? 맞지? 바뀌잖아. 바뀌잖아. 그러면 이게 공동 우승이 된다, 이거. 이렇게 되면 공동 우승. AB 공동 우승. 이러면 안 되잖아. 안 돼. 아니, 그럼 선생님, 그러면은 X한테 우리 Y는 3개를 두기로 했으니까 X를 6개를 다 주지 말고 게임을 한번 해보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자, 봐봐, 그러면. 만약에 Y를 3개를 주고 X를 하나 줄어들게 주게 되잖아요. 그럼 점수가 어떻게 되냐면, 자, 일단은 3개 줬으니까 이만큼은 점수가 깔려 있고, 그 다음에 5, 3, 15, 그 다음에 이게 5. 얼마야? 여기는 <clears throat> 여기도 5. 자, 이렇게 되면은 누가 이미 선두를 차지하고 있냐면 B가 선두를 23점으로 선두예요. 그럼 이제 마지막을 결정판은 누구야? Z가 결정해야 되잖아. Z는 최대 3개인데. 그럼 지금 여기서 누구와 누구의 승부냐면 C는 이미 탈락 확정이고 얘네 둘이 승부를 벌여야 돼서 얘가 지금 21점이야. 얘가 지금 23점이야. 쫓아가야 돼. 누구를 통해 쫓아가야 돼? Z를 통해 쫓아가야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Z는 A, B 똑같은 점수를 줘요.
하나가 들어가면 2점씩 들어가는 거야. 하나가 들어가면. 하나가 들어가면 벌써 2점 들어가니까 25점이 되니까 얘가 우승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A는 23점이에요. 2가 들어가도. 23점인데 A는 25점이야. 그럼 B가 우승이란 말이야. 그 말은 뭐야? 아. 자, 결론. 이렇게 되면 누가 우승이에요? B가 우승이야. 그럼 누구 때문에 B가 자꾸 이기는 거야? Y가 3이라서 B가 이기는 거야. 왜? Y가 3임으로 인해 어마어마한 점수를 B가 얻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아, Y가 3이면 어느 경우가 오더라도 무조건 B가 우승. 물론 공동 우승일 때도 있지만 어쨌든 단독으로 A가 우승인 경우는 없어. B는 일단 우승이야. 공동 우승도 우승이지. 그지? 그럼 B가 우승이니까 아, Y가 3이면 A가 우승인 경우가 없어요. 그러니까 Y가 3인 거는 제외를 해야 돼. 맞지? 그러니까 얘는 제외해야 돼. 그리고 여러분 똑같은 방법으로요. Z도 하면은 Z도 봐봐. 이게 B하고 C하고 사실 똑같은 경우야. 왜? 이게 둘이 이렇게 여기 있던 2가 1로 갔고 여기 있던 6이 1로 갔잖아. 그지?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 Z가 만약에 3이면 얘들아, Y가 3이면 B가 이기는데 Z가 3이면 지금 똑같은 경우란 말이야. 오케이? Y하고 Z하고 지금 A는 변하는 게 없어요. 2점, 2점 똑같아. 근데 바텀만 누구한테 넘어가는 거야? B가 이기던 게 C한테 이기는 걸로 넘어간다니까? 왜? 저 6이라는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그래서 Z가 3이면 누가 이기냐면 C가 우승이에요. 여러분이 해봐. C가 우승이야. 그러면 또 안 돼. 그래서 Y는 3이 되면 안 되고 Z도 3이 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얘는 출제자니까 그 모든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3을 뺀 거야. 원래는 3까지 되고 얘도 3까지 되는데 여기서 3을 뺀 거야. 왜? 3을 빼야지만 A가 혼자 우승할 수 있는 그게 나오니까요. 오케이? 네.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필기. <clears throat> 자, 보자. 자, 이제 우리는 알았어요. Y하고 Z가 3이 되면 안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순서쌍이 몇 개가 안 나오니까 확인 한번 해보자. 그러면 Y가 2이고 Z가 2이면 그럼 점수가 어떻게 되나 볼까?
자, 점수가 어떻게 되냐면 둘둘이면 둘둘 그러면 4, 4 하니까 8. 그리고 둘둘이면 12하고 4니까 16. 얘도 12하고 4니까 16. 아, 여기 16이나 이렇게 오는구나. 그럼 A가 지금 많이 뒤처지잖아요. A가 많이 뒤처지니까 우리가 무슨 행동을 할 수 있냐면 X가 이제 풀로 때려줘야 돼. 풀로 때려줘서 6개를 때려박으면 6, 3, 18. 그리고 얘는 6. 얘도 6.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얘가 A 혼자 이제 우승이란 말이야. 근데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 선생님, 그러면 X가 6 말고 5개가 되면 A가 우승 못할까요? 확인 한번 해보자. 5개가 되면 5, 3, 15죠. 아! 23점에 걸려버려. 우승 못하네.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X는 무조건 6개가 나와서 이렇게 만들어줘야지만 A가 단독 우승이 되는구나. 이건 알았네. A 우승. 이게 우리가 선택한 6개. 그러니까 6, 2, 2. 됐지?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야? 이게 결국 정답은 이렇게 3개밖에 안 나오거든? 6, 2, 2가 저기 정답이 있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거는 Y하고 Z는 정수니까 하나씩 줄이면, 자, Y가 2, 2고 Z가 1, 2면 그럼 어떻게 되나 한번 해보자. 2, 2고 1이면 허허, A는 2, 1, 2, 1면은 6이네요. 자, B는 2, 1, 2, 1면 12에다가 2 더하니까 얘는 14. 아, 무슨 말이야. 14지, 14 맞네. 14. 그 다음에 C는 다르죠. 4에다가 6을 더하니까 얘는 10입니다. 10. 그럼 이번에도 A가 선두가 되기 위해서는 X를 5개만 때려박으면 어떻게 해? 5, 3, 15. 15만 해서는 우승 못해요. 이거 X, Y, Z로 게임 끝내야 되잖아. 그럼 6개까지 때려박아야지. 그럼 6, 3, 18. 어? 24. 게임 끝났어. 하나. 자, 동점만 아니면 돼. 6, 6. 성공했어요. A가 우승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 6, 2, 1. 6, 2, 1가 어디 있어? 여기 있네. 6, 2, 1. 그지? 그 다음에 자, 이번에 4개밖에 없어요. Y가 1이고 Z가 2이면 그럼 어떻게 되냐면 A, B, C. 하나 둘이면은 A는 안 바뀌어요. 6. B하고 C가 완전히 바뀌지. 얘가 10 되고 얘가 14가 되고. 그러면은 여기서도 승부가 달라질 게 없어. 왜? X가 6개 때려박으면 게임 끝나요. 6개 때려박으면 얘가 18이 추가가 되고 여기다 6, 여기다 6이니까. 그제? 그러면은 뭐야? A가 혼자 또 우승합니다. A가 우승하는구나. 자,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해볼 거는 뭐냐면 이제 Y는, 아니 마지막은 아니지. 사실은 Y가 0도 될 수 있는데 그게 불가능하다는 걸 보여줄게. 봐봐. 그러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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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둘 했으니까 하나, 하나 해야 되죠. 하나, 하나. Y는 1이고 Z가 1이면 이러면은 게임이 안 끝난다. 이걸 보여주면 되잖아요. 그럼 하나, 하나면은 A가 4예요. A가 4고 현재 B가 하나, 하나면 얼마야? 8. 그 다음에 C도 8. 아이고, 요거 아닌데. 요거 아니에요. 8. 그 다음에 맥시멈으로 X에다가 6개를 때려 박아도 게임이 안 끝나잖아. 안 끝나. 점수가 다 부족해. 전부 다 부족해서 이건 우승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우승이 없어. 우승이 없어. 그냥 우승이 없다는 거는 게임이 어떤 것만 유효하다는 거냐면 이 세 개만 유효하다는 거예요. Y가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여기 조건에 Y 더하기 Z가 3 이상이다. 얘는 결과적으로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런 거지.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경우는 몇 경우밖에 없어? 1번, 2번, 3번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 여기까지 또 필기. 자, 이제 마무리합시다. 마무리. 612, 621, 622. 이렇게 세 가지. 이 세 가지가 이렇게 있고요. 빈칸 뚫어져 있는 게 이제 가하고 나니까 이게 뭐냐면, 자, 전체 공의 개수를 보면 처음에 문제에 있던 얘네들을 다 더하면 공은 12개예요. 공은 12개. 근데 12개 중에 보면은 6개, 1개, 2개. 이렇게 치면 총 몇 개냐면 9개예요. 9개. 얘도 9개. 근데 얘는 10개지. 그지? 그럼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12개 중에 9개를 뽑을 건데 빨간 거 6개, 6개 중에 6개를 다 뽑고요. 그 다음에 파란 거 3개니까 3개 중에 하나 뽑고 노란 거 3개 중에 2개를 뽑겠다가 처음에 경우의 수야. 아래에 있는 것도 똑같아요. 12개 중에 9개를 뽑고 그 다음에 6개 중에 6개 뽑고 3개 중에 2개, 3개 중에 하나 이렇게 뽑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12C 3이잖아. 분모가. 그죠? 그러면은 12, 그러면 3, 100, 2. 그럼 220인가?
이게 220분의 9가 나오고 얘도 220분의 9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이 똑같아. 그지? 그러니까 저 빈칸도 둘 다 같은 이 녀석이 가라고 되어 있죠. 가. 잘 봐. <clears throat> 이 3번이 중요해. 왜 3번이 중요하냐면 이 3번의 경우를 잘못 생각하면 여기 있는 2번의 경우를 중복을 시켜버릴 수가 있어서 3번이 좀 조심해야 되는 거야. 왜 조심해야 되냐면 사실 6개, 2개 하나면 벌써 게임이 끝나. 근데 우리는 6개, 2개, 2개도 가능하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은 거거든? 그럼 봐봐. 여기서 내가 6개, 2개 하나면 게임이 끝난다는 걸 알잖아. 그지? 그러면은 게임이 끝났는데 그걸 하나를 2개로 추가한다는 건 의미가 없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6개, 2개, 하나 하고 마지막에 Z 하나를 추가한다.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면, 오케이? X 6개, Y 2개, Z 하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추가하는 건 의미가 없어. 왜? 여기서 벌써 게임 끝나. 여기에서 벌써 A가 얼마냐면 이거 나온 것처럼 아까 6, 2라면 얼마야? 6, 3, 18, 4. 여기 24거든 벌써? 게임 끝났잖아? 그럼 B는 아까 6, 12, 14, A 얼마야? 12, 14, 6 하면 이거 20. C는 6, 4, 10, 16. 여기서 벌써 게임이 끝나버려. 공을 지금 내가 10개를 할 건데, 그지? 10개를 가지고도 A가 이기는 걸 아까 확인했어. 왜? 여기서 얘 Z를 추가한다고 해도 얘가 26, B가 얼마야? 2가 추가되니까 22, C도 22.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전히 A가 우승인 건 맞는데 뭐가 문제냐면 여기서 게임이 끝난다고. 그러니까 순서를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 게임이 끝나지 않게 조절을 해야 돼. 10개의 공을 사용해서 6, 2, 2로 A가 우승시킬 건데 시나리오를 짜야 된다고. 그럼 여기서 우승 안 하게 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서 우승 안 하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봐봐. 여기서 우승 안 하게 하는 방법이, 자, 이번에는 이렇게 여기를 하나 둘로 놓고 Z 하나를 추가하는 게 아니라 Y 하나를 추가한다. 이런 스토리로 바꿔보면 아까 맨 끝에 걸 줄여봤더니 의미가 없었고 이번에 가운데 걸 줄여보잖아? 그래도 의미가 없어. 왜? 가운데 걸 줄여도 6, 1, 2에서 끝나. 그러니까 여기서 끝나는 거야, 게임이.
오케이? 6, 1, 2 해도 얼마야? A24에다가 이게 얘가 16이고 얘가 20이 될 거야. 그럼 여기서 벌써 A가 끝난다고. 그럼 이런 스토리도 안 되는 거야. 6, 2, 2로 끝내고 싶은데 6, 1, 2만 해도 벌써 게임이 끝나버리니까 추가하는 건 의미가 없다. 왜? 여기서 게임 끝나는데? 오케이? 그러면 6, 2, 2의 게임이 끝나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2, 2은 내비둬. 2, 2은 내비두고 X를 5개로 두자 이거야. 그러면 아직 게임이 안 끝나게 돼요. 그럼 봐봐. 5, 2, 2 하면은 5, 3, 15. 맞지? 15. 그 다음에 4, 4 더하면 8. 그럼 여기가 23이야. 아직 안 끝났어. 그 다음에 5, 2, 2 하게 되면 동점이 나와 얘네들은. 2, 2 하면 6이 12에다가 4 하면 16에다 5 하니까 이게 21이야. 21. 그럼 봐봐. 게임이 아직 안 끝났잖아. 그지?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는데 여기에다가 X 마지막에 남은 한 개를 추가하게 되면 A하고 B하고 C가 어떻게 되냐면 A가 추가되는 건 3점이니까 얘가 26점. B하고 C는 추가되는 게 1점만 추가되니까 22점. 그럼 뭐야? 아, 10번째 게임에서 드디어 A가 우승하는 모양이 나오는 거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마지막에 얘가 중요했던 문제야. 그러니까 요렇게 끝나기 위해서는 스토리가 필요했던 거지. 아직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야. 9개를 세팅을 했을 때 끝나면 안 되고 이 10번째 그 선택한 거에 의해서 게임이 끝나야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럼 이제 요거에 대한 거 확률을 구할 테니까 일단 여기까지 필기 좀 해봐. 자, 마무리 지을게요. 와, 이게 진짜 다크호스였네. 자, 봐봐. 일단은 여기까지 진행은 해야 돼요. 5둘둘까지는 진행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지. 5둘둘까지 일단 게임이 안 끝나야 돼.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얘 하나로 게임이 끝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약간 스토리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나오는 확률은 뭐냐면 지금 9개의 구수를 일단 사용했고 나머지 하나의 구수를 여기서 사용해서 마무리를 하는 건데, 그럼 아까 1번, 2번 확률을 구해서 가를 찾았듯이 이번에 나를 찾으면 9개를 뽑을 거예요. 몇 개 중에? 12개 중에 9개를 먼저 뽑아. 응? 여기다가 12개 중에 9개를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6개의 빨간 공 중에서 5개를 뽑고 3개 중에 2개를 뽑고 3개 중에 2개를 뽑으세요. 여기까지가 일단은 게임이 안 끝났어. 그지? 그리고 마지막 공으로 게임이 끝나는 건데 잘 봐봐.
이때 이거 선택을 할 때 남은 공이 뭐냐? 남은 공. 남은 공. 봐봐. 5, 2, 2를 뺐어, 여기서. 그지? 5, 2, 2를 뺐어. 전체는 6, 3, 3이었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 남은 공이 몇 개 있냐면 X가 하나 남고 Y가 하나 남고 Z가 하나 남은 거란 말이야. 근데 거기에서 X를 하나를 선택을 해서 마무리를 지을 거잖아. 그죠? 그럼 여기 세 개 중에 X를 선택을 할 확률은 얼마야? 3분의 1이야. 그래서 여기에 3분의 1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로 하는 문제가 누구랑 비슷하냐면 300 거기 보면 343번. 이 문제랑 비슷한 게 343번이에요. 그러니까 343하고 얘하고 세트로 묶어가지고 공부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 마지막에 있는 요 녀석, 요게 좀 복잡하지만 어쨌든 여러분 계산해 보세요. 이게 바로 마지막에 있는 뭐가 되는 거냐면 이게 나 이렇게 되는 거야. 나. 아시겠죠? 이거 어려운 문제네. 일단 정리.